예, 안녕하세요. DC 노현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제 8번. 요것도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돼요. 이런 식으로 생긴 물체도 뭐 이렇게 중간에 필렛 값 들어가 있고. 근데 여기 필렛 값을 안 넣어도 되고요. 넣어도 되나? 정답 볼게요. 여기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필렛 값에 점을 찍죠. 그러면 이 필렛 값을 넣어 가지고 그려 주셔야 돼요. 만약에 아까처럼 저 앞에 뭐 1번처럼 여기 안 찍는다 하시면 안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찍어 주시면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이거 한번 그려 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잡을까요? 얘는 60이고 60이고 100이네요. 그럼 이 반대가리가 50이겠죠? 50에 60 다음 얼마야? 10이죠. 이건 그냥 근데 사각형만 잡아도 무관해요. 얘는 사각형만 잡아도 무관하니까 rectangle 그냥 100, 100 할게요. 100, 100. 0, 0부터 100, 100. 자, 그런 다음에 어차피 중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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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선. 얘를 무브로 갖다 박아야겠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갖다 박으시고 얘를 잠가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꾸신 다음에 얘는 POL, 얘는 팔각형. 앞에 문제랑 비슷하죠. 얘는 중심 찍으시고 외접으로 C 엔터 하신 다음에 위에 톡 찍으면 딱 그려지는데 C 엔터 이렇게. 아, 이 중심이 이상한 데 걸리네. 잠시만요. 아, 내가 오스냅을 안 켜놨네요. POL 팔각형 여기 찍고 C 엔터 이렇게 콕 찍으시면 되겠죠. 자, 우선 얘 높이는 얼마냐면 이거 우선 따로따로 그릴 생각하지 마시고 밑에 거 다 올리세요. Offset extrude 20, 24. 자, 이게 뚫렸죠? 여기서 60, 10이죠. 그러면 선하게 위로 색깔 바꾸셔가지고 12, 그리고 얼마? Offset 30 벌리면 되겠죠. 어차피 이게 12 올리고 30 올리잖아요. 이렇게 날릴 거란 말이야. Rectangle을 대충 그리세요. 대충 그리면 돼. 어차피 날릴 거니까. 얘는 지우시고 얘는 extrude 어떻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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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다음에 얘는 미러 하시면 되겠죠. 미러 하시고 얘가 지금 이렇게 날라가면 반만 날라가니까 무브로 얘가 양쪽으로 extrude 제가 안 된다고 했죠. 이렇게 되는 대충 올리신 다음에 직교로 SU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두 마리 찍고 엔터 이렇게 날라갔죠. 밑바닥 그려졌죠. 자, 그 다음 여기 안에 거. 자, 안에 거는 서클이 얼마짜리냐면은 36짜리죠. 지름이 36짜리. 얘는 extrude 그냥 대충 많이 올리세요. 98까지 올려버려. 그냥 98. 어차피 합칠 거니까. 98까지 올려버려요. 합칠 거니까. 그런 다음에 이 안에 서클도 얼마짜리? 42짜리 한 개. 얘는 extrude 48이죠. 48. 그럼 바꾸신 다음에 얘를 여기 찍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어차피 얘가 이렇게 딱 맞잖아. 98 맞죠? 아, 잠시만요. 요거는 원이 아니라 이거 그려줘야 되네. 예, 48. 요까지 그려야 되네. 죄송합니다. 42. 요렇게 이까지 그려야 되네요. 예, 여기서 얼마? 이게 얘는 offset 안 벌려져 원래 있기 때문에 선 한 개 다시 그려주시고, offset 얼마? 60. 여기도 선 한 개를 다시 그려주셔야겠죠. 이렇게 선 한 개 다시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서 offset 얘는 간격이 48이니까 24씩 띄워주시고, 이렇게 필렛로 지금 2D로 그리고 있는 거예요. 2D로 이렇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얘들은 지워버리고, 그러셨으면 자 regen 하시고 extrude 얼마냐면 얘가 48이죠. 48 하신 다음에 프론트에서 무브로 이렇게 옮기면 딱 맞겠죠. 얘를 얼마 올렸어요? 98 올렸으니까 98. 그런 다음에 이 UNI로 이렇게 합쳐주시면, 다 선택하고 합쳐주시면 이렇게 녹으면서 알아서 이렇게 그려지죠. 알아서 이렇게 되잖아. 됐죠? 요게 원 뚫어야 되네요. 얘는 구멍 한 개 하시고, 여기서 서클 얼마짜리냐면 D enter. 이게 얼마짜리냐? 얘는 얘랑 이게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선 한 개뿐이 안 보이겠죠. 36짜리 똑같이. 서클 D enter 36짜리. 그리고 서클. 근데 얘가 지금 그려져 있는데, 아, 예, 맞네요. 맞아요. 이거 서클 얼마짜리? D enter 20짜리. 자, 얘는 extrude 얼마? 아, 죄송합니다. 이게 48이 아니었네요. 제가 이거 48로 그랬죠. 어머나 세상에. 제가 이걸 잘못 봤네. 40인데 48로 그래버렸네. 48이죠. 요거는 다시 합치기 전에 다시 돌아갈게요. 이걸 다시 올릴게요. Extrude 40입니다. 42. 죄송해요. 얘를 다시 올리신 다음에 다시 합치면 되겠죠. 그럼 다시 그릴게요. 여기서 서클 얼마짜리냐면 여기서 지름이 36짜리, 그리고 색깔 바꾸셔가지고 헷갈리니까. 서클 지름이 20짜리. 얘가 높이가 얼마냐면 48이죠. 48. 얘는 extrude, 아, 이 안쪽에 게 48이죠. 얘가 extrude 48. 바깥에 게 extrude 얼마? 8. 이래 되겠죠? 얘는 옮기시면 돼요. 여기서 top view에서 move로. 어차피 중심 중심 걸리니까 똑같겠죠. 얘 두 개 다시 잡아서 중심 중심 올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subject로 엄마 찍고 엔터, 새끼 두 마리 찍고 엔터 하면 이렇게 뿅 뚫리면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여기 fillet 값만 넣으면 되겠죠? fillet 값은 3D view에서 넣으셔야 돼요. 2D view에서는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여기서 wireframe 바꾸신 다음에 F 엔터 어디죠? 요게죠. 얘 선택하시고 8 엔터, 얘도 넣어야 되죠? 선택하고 엔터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정답을 맞춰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자, 그런 다음에 3P로 어디죠? 여기 4개나 찍네. 여기, 여기. 얘는 4분점으로 찍으시고 이렇게. 그러면 얘 거리값이 153.2981, 153.2981 맞죠? 자, 그 다음 거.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 점을 안 찍고 있죠? 뭐 4분점이 넣어든. 그러면 우리가 아까 뺐던 거 얘 안 그려도 돼요. 저는 어차피 예제 풀이한다 다 그리지만 여러분들은 시험 치러 가면 안 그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 안 찍잖아. 안 찍는 데는 안 그려도 상관없어요. 얘도 3P 하신 다음에 얘는 여기 4분점이겠죠? 잠시만요. 이게 1, 마이너스 2,이네요. 여기서 얘 4분점으로 찍으시고 그 다음 점이 여기 4분점이죠. 여기 4분점 fillet 들어간대. 이거 어렵게 돼놨네. 그리고 이쪽이죠. 이쪽 선. 그리고 끝이네요. 자, 얘는 거리값이 3P로 그려야죠. 3P. 죄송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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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149.2745, 149.2745 정답이 맞죠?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